오늘의 묵상. 오늘의 말씀은 개미에게 가서 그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잠언 6장 6절부터 8절의 말씀입니다. 때로 우리는 바빠서 못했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랬을까요? 우리는 진짜 해야 할 일을 미루고 있지는 않을까요? 잠언의 지혜자는 그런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개미에게 가보라. 작고 연약한 그 생물에게서 지혜를 배우라고 말이죠. 오늘 우리가 묵상을 하고자 하는 말씀은 잠언 6장 6절로부터 8절의 말씀입니다. 게으른 자여, 너는 개미에게 가서 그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이 말씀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고대 이스라엘 사회는 농경 사회였습니다. 여름과 추수는 1년 중 가장 분주한 시기였고 이 시기를 놓치면 그의 생존이 위태로웠습니다. 잠언은 그런 농경의 삶 속에서 매우 실제적인 교훈을 줍니다. 개미는 작지만 계획을 세우고 때를 놓치지 않으며 스스로 일합니다. 누가 지시하지 않아도 스스로 움직이고 지금 해야 할 일을 미룰 줄 모릅니다. 게으름은 단지 나태한 습관이 아니라 삶 전체를 무너뜨릴 수 있는 심각한 병입니다. 잠언은 그것을 영적인 경고음으로 들려줍니다. 그러면 오늘날에는 이 말씀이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는 매일 바쁜 시대를 살아갑니다. 하지만 바쁘다는 말은 무엇을 미루고 있는가를 가릴 때가 많습니다. 내가 해야 할 기도, 가족에게 표현해야 할 사랑, 읽어야 할 말씀, 그리고 감당해야 할 사명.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개미의 지혜, 즉 때를 알고 미루지 않는 삶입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은혜를 쌓는 일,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하는 일은 언젠가가 아니라 바로 지금입니다. 개미처럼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준비하는 사람은 겨울이 와도 두렵지 않습니다. 신앙의 겨울이 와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늘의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제 안의 게으름을 돌아봅니다. 해야 할 것을 알면서도 미루었던 시간들을 용서해 주세요. 개미처럼 조용히 꾸준히 주어진 삶과 사명을 감당하게 하소서. 지금 해야 할 일을 지금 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셨다면 당신은 이미 영적으로 준비된 사람입니다. 내일이 아닌 오늘 주님과 함께 걸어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